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오늘 우리 실무진 일하는 분들께 좀 감사 이런 메시지를 좀 드리셔서 우리 대구가 독립운동 유공자 이런 현장 사업도 인프라를 좀 활용할 수 있기를 시장님께 진심으로 바라시고 그런 취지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은 이 분야의 사실 최고 전문가들이시기 때문에 제가 위원님들께서 좀 많은 고견을 주시고 그거 주시면 저희들 정책에 반영해서 원래 활동하시는 분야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시정 최대한 담아서 실행될 수 있도록 준비를 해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많은
네, 방금 소개받은 홍선표라고 합니다. 저도 앉아는 책을 8월 15일자로 발간을 하게 됐습니다. 아직 그 책 동사를 조명하는 그런 귀중한 책자가 발간이 됐습니다. 때에 맞춰서 적절하게 출간이 된 것 같습니다. 대구는 행정의 중심 도시로서 그런 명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 되고 아마 그렇게 추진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오늘날 대구는 대구에 의한 대구의 도시를 만들어야 될 의무와 가치가 그런 대구, 살고 싶은 대구라는 자부심을 일깨우는 한편 우리 민족과 간단하게 말씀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대구 지역의 사회경제단체들의 결성은 이런 나름대로의 자치활동과 상의활동을 추구해 갔는데 이 한민족 경제특별전이라는 제목으로 그런 노력의 결실 통해서 오늘날 국채보상운동 기념.